전일은 신풍제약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금일은 모더나라는 미국 기업이죠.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이거 역시도 미국 기업입니다. 기업과 연결된, 그것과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해서 국내 주식 종목들이 엄청나게 오르고 내리고 하는데, 먼저 시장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드리면 지금 CNBC 메인에서는 가장 중요한 주 중에 하나다. 다음 주에 FOMC 회의가 있어요. FOMC 회의에서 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앞으로의 통화 정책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될 것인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금리가 동결된다라고 하면은 시장 상황 큰 변화가 없을 수 있겠지만, 그것이 언제쯤 금리가 인상될 것이다 라는 것들, 금리가 하락하는 부분들은 경제 상황이 안 좋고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해서 그런데, 일정 부분 금리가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돈을 조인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FOMC 회의 파웰 의장이 앞으로의 미래 통화 정책을 발표를 할 것인가, 시장 우호적인 정책들을 계속 폈어요. 근데 이번 FOMC 회의에서 향후에 이야기될 부분이 어떤 것인가에 의해서 시장 상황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FOMC 회의에 대한 부분들을 CNBC에서도 지적을 하고 있고요. 포렉스 팩토리라는 사이트고 중요한 경제 지표 발표에 대한 사이트예요. 경제 지표 발표를 보면 7월 29일 주택 판매하고 7월 30일 목요일 새벽 3시 FOMC 회의가 열리고요. 3시 30분 의장이 기자회견을 할 때 시장 변동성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앞으로의 통화 정책이라든지 앞으로의 경제 정책이 미 연방준비위원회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은 FOMC 기자회견이 가장 중요하다. 중국 같은 경우가 7월 31일 PMI 제조업 지수 발표가 되는데, 요즘은 미국은 중국 시장을 못 믿겠다. 이게 50 이상은 경기 확장 국면이에요. 근데 경기 확장 국면 이러한 부분들을 못 믿겠다라고 해가지고 중국 제조업 지수를 그다지 신뢰하지 않고, 전 세계 헤지펀드 트레이더들 역시도 중국의 제조업 지수가 뭐 나아지고 있다. 50 이상이면 굉장히 좋고 확장 국면인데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PMI 제조업 지수는 어떤 식으로 결정을 하냐면, 기업의 전체 기업이 대상으로 될 수는 없죠. 미국에 300개다라고 하면 그 300개에 대한 기업의 <coughs> 설문조사를 돌리죠. 설문조사지를 돌려가지고 그 부분을 취합을 해가지고 매월 1일 날 발표를 하는 것이 바로 PMI 제조업 지수다. 주간 증시 전망, 미 추가 부양 회의에 주목하고 있다. 포렉스 팩토리를 통해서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여기 중요한 부분은 이거예요. 미국의 다섯 번째 경기 부양책도 글로벌 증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지만, 현재 미 공화당은 부양책 규모로 1조 3천억 달러를 제시했고, 민주당은 3조 달러 규모를 검토 중이다 해가지고 이달 말 통과가 가능하다 이야기를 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금까지 미국 증시가 나스닥이라든지 S&P 다우 증시가 역사적 신고가를 뚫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막상 이렇게 증시가 올랐는데 이게 시장 기대감에 못 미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여기선 이익 실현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투자자들, 특히 뉴스를 보고 대부분의 하는 투자의 원인이 뭐냐면, 그러면은 돈을 더 쏟아붓겠구나, 증시 더 올라가겠구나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예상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올라온 증시인데 거기서 시장 기대감, 특히 시장을 주무르는 글로벌 큰 손들, 이러한 헤지펀드들이 이게 기대감에 못 미친다라고 했을 때는 대규모 투자한 부분에서 투자금을 일정 부분 회수를 하기 때문에 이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거기서 숏게임이 발생하면서 빠질 수도 있는 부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단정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라는 단정적인 영향을 이야기한다라는 것, 이러한 것을 믿고서 개인들이 많이 투자하죠. 일요일날 열린 증시는 이스라엘 증시뿐이 안 열렸어요. 이스라엘 증시 중에서 우리나라와 가장 비슷한 K200과 비슷한 부분이 T125를 보시면 되고요. 일정 부분 시가 정도를 회복하는 하락으로 끝난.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금요일 장이 안 열리죠. 일요일 날 열리기 때문에 금요일과 시장을 반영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국내 증시 명일 같은 경우는 하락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나스닥도 한 1% 정도 빠졌으니까. 근데 요즘 우리나라 유동성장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한국 증시는 예측이 쉽지가 않아요. 현재로는 코스닥 같은 경우 전 세계 시장에서도 강한 편에 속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많이 하지만 예측을 할 수 없다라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지금은 유동성 시장이기 때문에 유동성은 무엇보다 모든 것에 앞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빠지면 또 밑에서 끌어올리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매일 경제 중영사관 망치로 부수고 들어가서 중국 청두에서는 성조기 내렸다. 중국의 한 연구원이 미국에서 연구활동을 하고 미국 내 중국 영사관 내로 숨어들었는데 망치로 부수고 들어가가지고 반발들이 있었죠. 중국 역시도 미국의 영사관을 폐쇄를 했다. 중국의 연구원이 미국 내에서 스파이 활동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그 정보를 중국에다 알려준다라고 해서 미국 내 중국 영사관으로 숨었는데 망치로 부수고 들어 총영사관을 폐쇄하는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중국 역시도 청두에서 대응한 미국의 총영사관을 폐쇄시켰죠. 서로 간의 복수전으로 지금 나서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 기업들을 믿지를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중국은 철저하게 신분적으로 공산당 간부가 기업의 CEO라든지 중책 그러한 부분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중국 인민은행이 있죠. 중국 인민은행에서 돈을 대줘가지고 기업을 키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IPO 공모를 해가지고 일반 기업을 상장을 시키기 위해서 여기저기 돈을 끌어모으고 은행이라든지 전환사채 CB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발행을 해서 기업과 은행과 금융 이러한 부분들이 모두 합쳐져 가지고 정부에 의존하는 부분들이 아니고 기업이 크는 부분인데, 중국은 정부에 의존을 해가지고 이런 과정이 아니라 중국 인민은행, 중국 중앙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기업이 큰다라고 했을 때 중국 자본이 들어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글로벌 기업적으로 큰다라고 했을 때는 키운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공산당 간부라든지 사상적인 부분들이 있는 거를 많이 주입을 시키죠. 인민은행 같은 데서 자본이 들어가 가지고 공산당 휘호 아래 컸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미국은 시장 경제에 위반되고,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국가적으로 자국의 이익만을 위해서, 그리고 너무 크다 그러면은 CEO를 가차없이 제거하고 새로운 공산당 간부를 거기다가 집어넣는, 사상적 검증이 된 사람을 집어넣는 부분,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미국에서 주장을 하고 있고, 그러한 것이 실질적으로 좀 문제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중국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부분들, 중국 기업은 중국 공산당을 위한 기업이다라는 부분들이 팽배해져 있어요. 그것을 깊게 파고든 게 트럼프 정부예요. 과거에 오바마 정부라든지 그전 정부에서는 트럼프 정부처럼 중국에 대한 압박을 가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트럼프 정부의 각료들이 대중무역 압박을 취하고 있죠. 현재 여론은 바이든이 우세하다, 퍼센트 정도 우세한 부분들이 나와 있고요. 트럼프는 이 부분을 미국 대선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것도 하나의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마지막 히든 카드들, 그 첫 번째가 중국에 대한 압박들, 미중 무역 전쟁을 강력하게 추진하는 부분들, 보복들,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중국의 잘못된 것을 미국 시민들한테 알리고 대의원들한테 그러한 것을 어필하는 부분들이 첫 번째 있고요. 보수를 집결하는 부분들이죠. 두 번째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개발 백신에 대한 부분들, 백신을 개발해가지고 경제를 활성화한다. 이 3개월 내에 이 부분을 여러 가지로 다각적으로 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렘데시비르를 승인을 했고요. 완벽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압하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비싸기도 하고 이러한 부분들이 길리어드 사이언스에서 나오는 부분들이고, 임상 3상 진입한 코로나19 백신 글로벌 경쟁 어디까지 왔나. 렘데시비르는 지금 제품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 이게 완벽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료제다라고 할 수는 없죠. 지금 임상 3상이 진행될 수 있는 게 모더나라는 것은 기업이에요. 모더나와 아스트라제네카 요 두 가지거든요.
한국 기업의 경우 제넥신과 메디톡스가 각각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 두 종이 인체 투여 임상 단계에 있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좀 끼워넣기식으로 이야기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하고요. 제가 봤을 때 제넥신과 메디톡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슈를 좀 만들어서 뉴스적인 이슈를 만들어서 뭐 약간 홍보적인 부분, 기업 홍보적인 부분들도 차지하고 있다라고. 실질적으로는 모더나 백신 관련주는 기업이죠. 뭐 국내에서는 같이 뭐 물질이 연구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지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모더나하고 아스트라제네카 걔네들일 뿐이에요. 이 미국에서 첫 번째 3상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시험은 다음 주에 시작될 거다. 국내에서 백신 실험들 내지는 치료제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 게 우리는 많지가 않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표본이 너무 많아요. 400. 그래서 미국으로 가가지고. 근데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제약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주가가 위아래 변동성이 엄청나게 큰 부분은 그냥 작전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저는 봐요. 이게 뉴스에 의해서 그들에 의해서 조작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주가를 올리고 수익을 내게끔 하는 그러한 부분들. 신풍제약이 갑자기 그렇게 많이 올랐다가 갑자기 급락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보면은 모더나 주가인데 보시면은 한 20달러 부근에서 지금 70달러가 넘었죠. 지금 현재로 보면 73.21달러다라고 하면 20달러에서 73.1. 우리나라 신풍제약이나 신일제약 뭐 이러한 주가 변동과 거의 비슷하다. 3배 넘게 올랐죠. 임상 3상을 하는 기업은 모더나예요. 임상 3상이 성공해가지고 치료제가 나왔다라고 해서 국내에서 혜택을 받는 부분들은 오히려 피해를 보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쓸데없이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품은 얘네들이 가지고 가고 여기서 만약에 치료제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얘네가 가장 큰 이익이죠. 그러한 부분들을 분명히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스트라제네카 1000에서 2000에서 3003, 한 70% 정도가 올랐죠. 아스트라제네카. 얘네들은 혜택을 주는 기업이 있죠. SK케미칼. 원래 SK바이오사이 위탁 생산을 얘네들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만드는 부분들은 아스트라제네카고요. 그 부분을 위탁 생산하는 업체가 SK바이오사이언스 기업이다. 근데 그것은 비상장 기업이고 그것의 98%의 지분을 SK케미칼이 갖고 있기 때문에 SK케미칼이 아스트라제네카 관련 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거는 확실한 관련주이기 때문에 SK케미칼이 만약에 얘네들이 임상 3상에 가장 먼저 성공하고 그것이 시장에서 확실하다라고 해가지고 FDA 승인이 되고 제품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 혜택은 SK케미칼이 받을 수 있죠. SK케미칼 이걸 보면 많이 올렸죠. 신고가 뚫고 뚫고 올라가는 부분들이고 많이 올랐고, 케미칼 우선주도 어마어마하게 갔죠. 그러니까 위탁 생산만을 하고 있다. 중간에 잡음이 좀 있어가지고 다시 이 부분을 녹음을 했는데, 케미칼은 아스트라제네카와 위탁 생산을 맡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을 100% 내지는 98%를 보유하고 있다. 장외 주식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그 부분으로 인해서 SK케미칼 주가가 급등을 했다. 즉 임상 3상에 돌입하는 이 기업이 모더나하고 이 아스트라제네카 양대 산맥이죠. 성분으로 봤을 때는 국내 제약회사 국제약품이라든지 동화약품, 그 다음에 한독도 있고 이번에 상한가간 영진약품, 성분명으로 봤을 때는 그 부분이 말라리아라든지 아니면 호르몬 지금 쓰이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임상 3상을 간 거는 모더나라는 기업과 아스트라제네카 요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는다라고 하면 SK케미칼이 이것도 아스트라제네카의 SK바이오사이언스가 위탁 생산이기 때문에 언론 플레이에 노라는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보고요. 지금 한국에 나와 있는 코로나19 백신 관련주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으면은 제2의 신풍제약 사태가 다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월요일날 난리도 아닐 거예요. 근데 SK바이오사이언스 백신을 개발을 한다라고 우리나라 뉴스에 알려져 있지만은 제가 외신을 통해서 외국의 뉴스를 통해서 보는 바에 의하면 모더나라는 기업에 의해서 위탁 생산을 위해서 자기네가 생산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걸 위탁 생산을 맡긴 게 SK바이오사이언스다라고 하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신약 업체가 아니라 그거를 생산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그 위탁 생산 업체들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펀더멘탈 잘 보셔야 될 거라고 보고요. 작전 세력들이 올리고 거기에 동기를 부여하고 이게 가격이 맞다라고 인들 막 뛰어들고 하는데, 지금 임상 3상에서 가장 확실한 기업 두 곳을 꼽는다라고 하면 첫 번째는 모더나고 두 번째는 아스트라제네카, 요 두 가지 기업 외에는 좀 글쎄요, 어떻게 보면은 세력의 총알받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코로나19 기업에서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다라고 보고요. 제넥신 같은 경우도 조선비즈에서 많이 미는 부분들이 있어요. 제넥신하고 SK케미칼, 제가 볼 때는 이 기자가 미는 부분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넥신과 SK바이오사이언스 미는 부분들이 있는데, 제넥신은 그래도 지금 신고가이긴 하는데 뭐 한 번쯤 또 움직일 수 있다라고 봐요. 근데 이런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베팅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한번 나중에 한번 지켜보세요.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진 대주주가 한독이에요. 한독. 엄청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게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 그건 모르는 거고, 제넥신 홈페이지에 있고 항체 기반의 치료제를 만든다. 호르몬의 결핍 관련된 부분이 지금 코로나19 백신의 핵심이다. 그러니까 그 안에는 뭐 후천성 면역 결핍, 독감과 약간 비슷한 말라리아 치료제들, 말라리아 치료제가 그런 거에 있어서 작용을 한다. 짬뽕 돼가지고 막 연구 진행 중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게 중국 우한 연구소에서 무슨 실험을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짬뽕해가지고 들어갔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막 이런 병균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독하는 과정이다라고 보면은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후천성 면역결핍증 에이즈 치료제도 나오고 말라리아 치료제에다가 막 짬뽕 시켜가지고 이것저것 하는 게 아닌가. 그 해결책을 지금 전 세계에서 찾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요. 빌 게이츠가 극찬한 SK 바이오사이언스, 또 여기는 빌 게이츠라는 인물을 빌 게이츠 자체도 얼토당토할 거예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알고리즘이 작용한 부분이 아니냐라고 묻는데 8조, 시총이 8조가 넘어가고 미쳤죠. 주가가 미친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물론 프로그램 알고리즘이 당연히 작용을 하죠. 왜 그러냐면 일일이 손으로 던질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큰 물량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냥 위에서 그냥 내리 꽂는 거예요. 그 작전 세력들이 같이 가지고 있다가 한 주체가 그냥 던져가지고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금융감독원에서 신풍제약에 대한 <laughs> 조사가 들어간다. 찌라시가 돌거나 국세청 세무조사라든지 검찰 수사가 들어갈 수 있다. 얘네들이 지레 겁먹고 한 주체가 그걸 던져버리면, 생각해보세요. 2만원, 3만원짜리 거기서부터 올리는 주체들이 지금 10만원이 넘게 올렸는데 한 주체가 거기서 던져버린다라고 하면, 그러면 너도 나도 그냥 던지는 부분들이에요. 이거는 프로그램이고 뭐고 간에 빠져나오는 부분이에요. 펀더멘탈 따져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금일 결론을 말씀드리면 임상 3상에 들어간 거는 모더나와 아스트라제네카 요 두 가지 기업의 제품이에요. 그리고 한국 기업으로는 확실한 거는 SK케미칼이 SK바이오사이언스 위탁 생산 이렇게 크게 포장이 됐지만 위탁 생산과 관련된 SK 바이오사이언스 그 지분을 가지고 있는 SK케미칼 내지는 SK케미칼 우선주 이런 종목들이 좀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거 역시도 한 5배 정도가 올랐기 때문에 이거는 작전 세력의 마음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코로나19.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지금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언제 어떻게 무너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SK 바이오 사이언스를 지분을 가진 SK케미칼 내지는 SK케미칼 우선주가 맞다라고 봐요. 오늘 이거 녹화를 하다 보니까 잡음이 너무 많았어요. 간단한 내용이긴 하지만 시장에 대한 정확한 판단과 종목 여러분들이 당하지 않게끔 해야 되고요. 풀의 암호해독처럼 이 백신도 찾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을 이야기 드리면서 성공 투자하십시오.